아이고, 오늘도 좋네.
좋다. 강화도 와가지고 강화 나들길 걸었고 또 너랑 이렇게 같이 술 마시니까 좋은데. 근데 이제 근데 예전만치 않더라.
응. 뭐가?
내 몸이 무릎이 예전에는 막 그냥 쌩쌩했던 것 같은데 막 스프링처럼. 아 근데 요즘 약간 뭔가 뻐근한 느낌이 있어.
나이가 들었구만 이제 우리도. 옛날에는 날라다니더만 어? 그렇지 않아도 나도 이제 우리 어머니가 요즘에 이제 관절 통증을 많이 좀 호소하셔가지고 어머니한테 좀 영양제 하나 좀 사드리려고 하는데, 우리 원장님이 MSM 식이유황 영양제를 좀 권유하시더라고.
그게 뭔데?
MSM, 이 식이유황은 메틸설포닐 메탄으로 체내 황 공급원이나 콜라겐 연골 형성을 돕고 항염증 작용을 한다고 하더라고. 이게 염증 사이토카인을 억제해서 통증 부종을 줄여주고, 이천이십오 년 어떤 연구에서는 트래킹, 등산같이 고강도 운동 후 MSM 섭취 시 무릎 통증 점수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낮아졌다고 하더라고.
아 그래?
음.
그거 완전 나한테 딱 맞는 그런 건데?
딱 맞지? 그지? 또, 또 다른 연구에서는 무릎 관절염 환자, 그러니까 사십 대에서 한 육십칠 세, 칠십 세까지 십이 주 동안 하루에 삼 그램씩 요걸 복용을 해봤는데 관절 불편함이 어, 많이 좋아졌다고. 그러니까 우리 나이대에서 삼, 사십 대에서는 이 영양제를 먹으면 예방에 좋고, 어르신들, 우리 어머니 나이대에서는 만성 통증에 좀 예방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지.
나도 하나 주문해줘 그러면.
주문해달라고?
어, 어,
하나 보내줄까? 어, 너 그래 알았어. 그러면 너 거랑 어머니 거랑 해서, 어머니도 요즘 안 좋으시잖아.
어,
너 거랑 어머니 거랑 해서 내가 그러면 두 개 주문해서 한번 보내줄게.
어.
주소 보내줘.
그래. 아유, 두 개야. 여섯 개는 보내줘.
알았어, 알았어.
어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유, 진짜.
여섯 개 보내줄게.
어.